군대에서 유일하게 하던 거.
족구 진짜 많이 하지.
풋살이라고 절대 안 해.
우리는 축구 진짜 많이 했어.
우리 진짜 많이 해서 절대 안 했어.
거의 매일 했거든.
그러면 그쪽에서 탐을 내주는 쪽으로 내려가는
아무 말도 못. 나 지금 약간 목감기라.
수정으로 와야겠다.
진짜 목감기예요 지금.
와, 아,
아, 진짜. 좋은데 상태? 이게 내가 몸이 안 좋다 할 때 다들 좋다 그러더라고. 너무 슬퍼.
지금 좋잖아.
느꼈을 때
아, 정말 좋아하네.
나는 얼어버렸네. 나는 혼자 걷고 있던 거지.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네. 마음은 얼고
코드를 파인튜닝
그곳에 서서 느꼈을 때 나는 얼어버렸네.
대기실 노래 잘 트네.
발길이
뭐지? 청춘? 언젠간 가겠지. 나 그 1절만 딱 준비해갔는데 갑자기 여기서 코드 바뀐다면서 지금 생방송 중인데 F# 뭐 그런 <laughs> 치래요. 치니까 막 혼자 그 솔로 같은 거 하시면서 2절 딱 부르시고 너의 의미 할 때도 깜짝 놀랐어요. 그 맨 첫방 때 맨 처음 만났을 때 너의 의미 했는데 내가 그것도 1절만 준비해갖고 1절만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너의 그 한마디 말도 딱 하고 끝났는데 갑자기 다시 한번 슬픔은 <laughs> 그래서 나 났다가 웃고 있다가 오 해가지고 다시 치고.
이번에 2절까지 준비해가야지 그럼.
그러니까 아예 원곡 풀로 준비해가지고 그 뭐지? 처음에 되게 반주 엄청 긴 거.
지금가?
아, 시가 되고.
이게 맞잖아. 우리 두 명이 저 바다에서 널 찾아가는 널 지켜봤어.